봄맞이 창문 깨끗해지는 마법, 이게 바로 로봇 마법사. 이 스마트 윈도우 로봇 청소기는 정말 혁신적이에요. 6.2cm의 울트라 슬림 디자인 덕분에 창문 틈새나 높은 곳에서도 손쉽게 청소할 수 있어요. 강력한 5600Pa 흡입력으로 먼지와 오염물질을 완벽하게 제거해주고 한국어 어댑터와 설명서 덕분에 사용법도 간편해요. 고객님들이 특히 칭찬하는 점은 인터랙티브 기능으로 스마트폰 앱으로 조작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청소가 끝난 후에는 깨끗한 창문을 보며 뿌듯함을 느낄 수 있답니다. 이렇게 편리하고 효과적인 제품이라면 집안일이 훨씬 즐거워질 것 같아요. 이 자동 물 스프레이라고 기능이 있는 창 클리너 로봇은 정말 혁신적이에요. 물을 자동으로 뿌려주면서 유리를 깨끗하게 청소해주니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답니다. 특히 유리창의 먼지와 얼룩이 쉽게 제거돼서 집안 분위기가 확 살아나요. 디자인도 세련되고 작동 소음도 거의 없어서 사용하기 너무 편해요. 게다가 화학물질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 전압도 다양해서 어떤 환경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이 클리너로 더 이상 창문 청소 스트레스는 없겠네요. 물 스프레이 창 청소 로봇은 정말 혁신적인 제품이에요. 높은 흡입력 덕분에 유리창이 마치 새 것처럼 깔끔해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전력 소모도 적어서 환경에도 부담이 없고 스마트하게 작동해 사용이 매우 편리하답니다. 특히 양면 청소가 가능해 시간 절약은 물론 효율성까지 더해주어요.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이 제품으로 세탁 후에도 깨끗한 창을 유지할 수 있어 너무 만족스러워요. 정말 추천합니다.